여러분 안녕하세요. 톡톡 튀는 봉화 톡파원 최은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봉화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봉화군 문화관광 해설사입니다.
아, 해설사 분이시네요.
갑진년 푸른 용의 해를 맞이해서요, 봉화군 해맞이 명소를 소개할 텐데요.
예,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시작, 저와 함께 힘차게 시작해 보시죠. 네, 따라와 보세요. 네, 이곳은 봉화군에서 가장 먼저 예, 해돋이를 볼 수 있는
아직은 좀
오,
곳이고요. 일월
깜깜합니다.
네.
일일에 여기서 해맞이 행사가 진행되기도
이른 새벽이죠.
네.
했었습니다. 지금 해가 슬슬 떠오르고 있는데요. 해 뜨는 모습을 제가 맞이하는 이 마음이 무척, 어, 긴장되기도 하고요.
와.
또한 많이 예, 설레임도 있기도 합니다.
음. 아, 일찍부터 준비를 하셨겠어요.
고생을 많이
이 멋진 광경
예, 네.
해주셨네요.
보이시나요?
네, 서서히 붉게 하늘이 물들고 있습니다.
와,
삼동재 일출이죠.
아이, 귀한 화면이네요.
봉화의 산과 어우러진 해돋이 모습 너무 멋지지 않나요?
네, 와.
저희가 이 해돋이를 보면서 또 빠뜨릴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소원을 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한 해의 안녕을 바라는 소원을 빌어야죠.
네, 꼭, 네,
네, 어떤 소원을 비셨을까요, 해설사님은?
여러분, 제가 무슨
알려주시려나요?
<laughs>
소원을 빌었을지 궁금하시죠?
꼭 이루어지길 빌겠습니다.
네.
가족들의 건강은 물론이고 제가 작년에도 소원을 빌었거든요.
맞아요. 건강 빼놓을 수 없죠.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올해는 꼭 우리 딸 좋은 사람 만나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
<gasps> 어, 그렇군요. 올해는 꼭 소원 이루시길
여러분 소원도 꼭
네,
바라겠습니다.
이루어지기를
빌겠습니다.
네.
바랍니다. 이곳 봉화 명호면에는 삼동재 말고도 아주 유명한 일출 명소가 있는데요.
아, 또 있어요.
바로 이곳 범바위 전망대입니다. 봉화에서 낙동강 줄기를 가장 잘 굽어볼 수 있는
범바위 전망대.
멋지네요.
곳이에요.
음, 와. 오. <gasps> 이곳이 범바위, 아, 호랑이 범.
제
네,
그래서 호랑이, 네,
뒤로 호랑이 상
조형물도 있네요.
조형물이 있어요.
보이시죠? 이곳은 바로 호랑이상 경관 쉼터인데요. 조선 고종 때 강영달이라는 분이 한양 갔다가 오시면서 저기 멀리 선산 묘소를 보고 절을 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주 크고 무섭게 생긴 호랑이가 어깨를 짚고 있었다고 합니다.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 잡았다고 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이곳을 범바위라고 불렀고 이곳은 지금 범바위 전망대입니다.
맨손으로.
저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낙동강이 휘돌아가는 그 풍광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
멋진데요. 진짜 낙동강 줄기가 굽이치는 모습인데요.
되게 거대한 하회마을 같아요.
이미 해는 다
네.
네.
떴지만 저도 아침 일찍부터 해 기운을 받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해 주셔서요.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네요. 아, 꼭 가봐야겠습니다.
네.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기운을 듬뿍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출렁다리.
제가 지금 여기 이나리 출렁다리를 걸어가고 있는데요. 옆에 이 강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낙동강인데 이곳은 이나리 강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나리 강은 두 개의 내가 만났다고 해서 그러는데요.
왜죠? 아.
낙동강 원줄기랑 운곡천이 만나서 바로 이나리 강이라고 합니다.
어, 재밌네요.
지금 제가 백 미터 지점에 와 있어서 백 미터를 더 걸어가야 합니다.
네.
출렁다리 규모로 쳐서는 긴
어 좀 아찔하기도 하고요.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요.
출렁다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길어요, 출렁다리가.
여러분도 한번 이곳에 오셔서 멋진 산과 이 강의 힘찬 물소리 한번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이제 또 맛있는 식사를 하셔야겠죠.
네. 떡국이네요.
아 그쵸. 새해에는 또 떡국을 먹어야죠.
아, 그쵸.
<gasps> 와 먹음직스럽겠습니다.
와, 드디어 떡국 나왔습니다.
드디어 한 상
뽀얗게 우려낸
네.
드시는 거예요.
사골에 고명,
네.
<laughs>
계란지단, 들깨가루를 올린 떡국입니다. 여러분, 떡국은 왜 드시는지 아시나요?
오.
떡국 가래떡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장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음.
또한 엽전 모양의 떡국을 먹음으로 인해서 부귀, 영화를 누리라는 그런 의미라고 말합니다.
와. 많이 먹어야겠어요.
네. 두 그릇씩.
부귀영화. 네.
<laughs>
<laughs>
먹어보니까요, 이게 뽀얗게 우러난 사골 국물이요, 구수하면서도 아주 진하고 깔끔하다고 그래야 될까요?
와. 사골 국물 베이스의 떡국집이네요.
네, 아주 일품입니다.
맛있겠네요. 네.
아, 떡국 먹어보니까 무척 맛있었거든요. 특별히 사장님만의 뭐 비법이 있을까요?
고명. 네. 음.
가마솥에 장작불로 사골을 우려내어서 육수로 떡국을 끓이고 농사지은 들깨
가마솥에 오. 맛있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가루를 쓰고 있으니 좋아하시는 것
예.
듬뿍 고명을
같아요.
들깨가루.
네, 이천이십사
네.
올려주셨어요.
년 혹시 사장님 새해 소망이 있으실까요?
네. 저희 집에 오셔갖고 식사를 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길 원해요.
아, 네, 꼭 사장님의 소원대로 모든 것 이루시는 이천이십사 년 되시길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해맞이로 좋은 기운 많이 받으셨나요?
와.
이천이십사 년 푸른 용의 해, 갑진년, 예, 소망하는 모든 것 이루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